네, 실상묘법연화경 오늘부터는 안락행품 제십사를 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사품에서부터 지금까지 큰 줄거리를 보게 되면, 법사품에서는 묘법연화경을 수지하는 자를 찬탄을 하시고, 견보탑품에서는 하방에 계신 다보불을 모셔서, 즉 말하자면 다보불께서 묘법연화경을 증명하기 위해서 솟아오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처님 입멸 후에는 묘법연화경을 수지하기가 어렵다 하는 것을 그 나타내시고요. 말법에 들어서 이 법을 유포할 사람을 찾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묘법연화경을 수지하는 것은 계를 지킨과 같다라고 하시고, 또 선정의 등급과 같고 두타행을 행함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 제바달다품에서는 지금의 석가모니 부처님의 모습을 통해 가지고 전세 국왕으로 있을 때 아사선인과의 관계를 나타내시고요. 두 사람의 일로 인해서 부처님께서는 정각을 이루신 것을 밝히신 것입니다. 또 전생에 아사선인이었던 지금의 제바달다가 악인으로서 전세에 선한 인연으로 인해서 성불했다고 밝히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후에 말법 악한 세상에서는 이 묘법연화경을 수지하기가 어려운 일 중에 가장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 묘법연화경이 끊어질 것을 항상 염려하셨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염려하시는 것을 약왕보살과 회중에 모여있는 모든 보살들이 부처님의 염려를 아시고 권지품에 들어서는 말법 악세에 이 묘법연화경을 수지하는 사람을 박해하는 자들이 있더라도 인욕하면서 이 묘법연화경을 반드시 유포할 것을 맹세를 하게 됩니다. 또 그 약왕보살과 그들의 그 권속 이만보살들이죠. 이들은 부처님 입멸 후에 사바세계에서 어떠한 박해가 있더라도 인욕의 마음을 크게 내가지고 이 묘법연화경을 보호할 것을 다짐을 하고 말법 악세의 중생을 위해서 묘법연화경을 유포하면서 이 법을 가지고 제도하겠다라고 부처님 전에 서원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사바세계에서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기가 팔만대장경 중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수기를 받은 오백 아라한과 수학, 무학인 팔천 명의 사람도 부처님 입멸 후에 다른 국토에서 이 경을 유포하고 중생을 제도하겠다고 서원을 합니다. 왜 다른 국토에서 유포하겠다고 맹세를 하는가 하면, 이 사바세계에서는 묘법연화경을 설하고 유포하기에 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법력으로서는 힘이 미치지 못하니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곳인 다른 국토에 가서 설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 그 마하바세 바제와 야수다라 비구니도 제바달다 품에서 용녀가 성불하는 것을 보고 비로소 일불성을 깨닫고 부처님으로부터 수기 주실 것을 청해서 수기를 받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비구니들에게 수기를 함으로써 해서 영산회상 중에 있던 모든 대중들이 모두 다 수기를 받게 된 것입니다. 비구니들도 자신들의 힘이 부족하다 하는 것을 알고 후세에 다른 국토에 가서 이 묘법연화경을 유포하겠다라고 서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권지품에서는 약왕보살과 그 대요설 보살이 부처님께 간청을 하게 되죠. 말법 악세의 사바세계에서 이 묘법연화경을 받아 가지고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서사해서 여법하게 묘법연화경을 설하면서 광선유포하고자 하오니 부처님의 실력으로서 수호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청합니다. 이 품에서 부처님께서는 특히 말법 오탁 악세는 묘법연화경을 잘못 이해를 하고 악한 마음과 입으로 법을 의심하고 법을 설하는 법사를 욕하고 방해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이 법을 유포하는 법사들은 반드시 극복할 것을 당부를 하십니다. 그리고 회중의 대중들은 스스로 인욕할 것을 부처님께 맹세를 하게 됩니다. 이 법을 듣고 있는 모여있는 대중들은 법을 방해하는 네 가지 부류들의 사람들을 보고 인욕할 것을 다짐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로 세속의 증상만 자들과 지혜 없는 자들을 보고 인욕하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두 번째는 출가한 수행자로서 삿된 교만에 빠져있는 자들을 보고 인욕하겠다라고 또한 다짐을 합니다.
그것은 삿된 지혜로 어, 그 마음이 바르지 못해서 깨닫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깨달았다고 어, 하는 그런 교만한 자들을 보고 인욕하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 세 번째는 수행자가 아니면서 수행자라 지칭하는 자들과 또한 깨닫지도 못한 자가 깨달은 성인처럼 흉내를 내면서 명예와 이익을 구하는 자들을 보고도 인욕하겠다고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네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묘법연화경과 법화성단을 헐뜯고 비방을 하면서 방법을 행하는 삿된 외도들이 하는 일들을 보고도 인욕하겠다라고 다짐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방법이 뭐냐? 방법이라는 것은 법을 배반하고, 즉 묘법연화경을 배반하고 이유 없이 부처님 법을 비방하는 것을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 방법을 일삼는 자들을 두고 방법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견고서라는 고서에 보면 조금이라도 방법 불신의 죄과가 있으면 무관 대성에 떨어짐은 의심할 바가 없느니라 라고 설하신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 묘법연화경은 난신나라 믿기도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다고 하셨는데, 특히 부처님 입멸 후에는 이 묘법연화경을 얻어보고 믿고 받아 가지기가 더욱 어렵다고 설하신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싯달다 태자가 부처님이 되신 후에 오십 년 동안 설법하신 경전 중에서 사십이 년 동안 설하신 수많은 경전을 이제 여러 경이다, 즉 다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설법하신 기간은 또한 다년이다. 여러 가지 경전을 설하다 보니까 오랫동안 설하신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사십이 년의 설법은 즉 다언으로서 다시 말하면 수없이 많은 가르침을 설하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묘법연화경은 한마디 말씀으로 일언이다. 즉 한마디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일언이라고 하고, 또 묘법연화경은 하나의 경전이다. 일경이라고 해서 이 묘법연화경만 팔 년 동안 설하신 가르침이기 때문에 믿기 어려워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대망으로 생각하고 삿된 자기의 견해로 해서 묘법연화경은 다른 경전인 즉 대일경이나 화엄경이나 능엄경이나 또한 반야경과 같다고 하거나 아미타경이라든가 또한 이런 경전들과도 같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들만을 믿고 그들을 따르는 자들은 항사와 같이 많다고 하신 것입니다.
허나 이 묘법연화경과 일대 경전의 높고 낮은 우열에 대해서 분명하게 밝히는 부처님의 진실한 제자의 말은 믿지 않는 시대가 바로 말법 시대로 작금의 시대인 것입니다. 예, 설사 믿는다고 해도 바르게 믿지 않고 오직 좋다고 하니까 자신의 이익만을 구하기 위해서 믿지만은 그것은 믿는 것 같이 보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 묘법연화경을 다른 여타의 경전과 같다라고 하거나 부처님의 진실한 뜻을 왜곡하는 사람들은 묘법연화경을 믿는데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 열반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여래가 공경공양함은 법이라고 하시고 반드시 여래 출세의 문자를 수지하라고 설하신 것이 있습니다. 예, 말법 악세에는 방법의 자는 흙과 같고 정법을 행하는 자는 소상의 흙과 같음이라고 설하신 것을 우리는 마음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또 열반경에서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만약 선비구가 있어서 법을 설하는 자를 보고 가책하거나 또는 법을 파괴하는 자를 보고서도 그냥 두고 가책하고 구견하고 거처하지 않으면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불법 중에 원적이다라고 했습니다. 쫓아내고 나무라고 책망하고 그대로 보고 있지 아니하는 것은 이는 진실한 나의 제자이며 참다운 성문인이라 라고 설해져 있습니다. 어, 이러한 가르침을 어, 외면하고 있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예, 열반경의 가르침을 가지고 남악대사가 어, 말씀하시기를 법화경을 비방하는 자를 하책하지 않는 자는 모든 악인과 같이 지옥에 떨어지느니라. 방법하는 자를 책망하지 않고 성불하고자 하면 물속에서 불을 구함이며 불 속에서 물을 구함과 같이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말법 악세에는 묘법연화경을 설하고 유포하기가 매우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약왕보살과 대요술보살 등이 사바세계에서 유포할 것을 권지품에서 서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안락행품 제십사, 지금부터 이제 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문수사리 법왕자 보살 마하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리되, 세존이시여, 이 모든 보살은 심히 있기 어렵나이다. 부처님께 공경하고 순종하는 고로 크게 서원을 일으켜 후에 악한 세상에서 이 묘법연화경을 받들어 가져 읽고 외우고 설하오리다. 세존이시여, 보살 마하살이 후에 악한 세상에서 어떻게 하여 능히 이 경을 설하겠나이까? 부처님께서 문수사리에게 이르시되, 만일 보살 마하살이 후에 악한 세상에서 이 경을 설하고자 하면 마땅히 네 가지 법에 편안히 머물러야 하나니, 첫째는 보살이 행할 바와 친근할 바에 편안히 머물러서 능히 중생을 위하여 이 경을 설할지니라. 문수사리야, 무엇을 보살 마하살이 행할 바라 하느냐? 만일, 만일 보살 마하살이 인욕의 경지에 머물러 부드러이 화하고 선에 순종해서 거칠지 아니하고 마음에 놀라지 말 것이며 또다시 법에 행하는 바가 없이 하여 모든 법을 실상과 같이 관하고 또한 행하지도 말며 분별하지도 말 것이니 이것을 보살 마하살에 행할 바라 하느니라. 문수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리기를 말법 오탁악세는 이 묘법연화경을 어떻게 유포해야 하는지를 청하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네 가지의 안락행을 설하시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법 오탁악세는 반드시 네 가지 안락행위를 지키라고 밝히시고요. 이 네 가지 안락행위를 구족해야 고난을 극복하고 비로소 깨달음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겨나고 법을 수지해서 유포할 수 있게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안락행위를 사안락행위라고 이제 그 하는데요. 첫 번째가 신안락행입니다. 몸이죠. 신안락행이고요. 두 번째는 구안락행, 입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의안락행, 즉 마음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서원안락행으로서 이 네 가지를 사안락행위라고 합니다. 네, 경문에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마는 인욕의 경지에 머물렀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네 가지 안락행위 중에서 반드시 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정해로 끊어버리는, 정해로서 그 집착을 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집착을 끊어버리는 중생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중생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법을 펴고자 하면 악구매리 해욕하는 자가 있어도 참고 견뎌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악한 말로 비방을 하고 욕을 하고 방해하는 것도 참아야 하고 그러한 자들을 굴복시켜서 선한 마음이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그 법성인이라는 것인데요. 이 보살은 에, 법을 바르게 닦아서 어, 움직이지 않는 마음으로 중생을 굴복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법성인이라고 합니다. 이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에, 신통인이라는 것인데요. 이 신통인은 모든 부처님의 색신을 보게 되는 삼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욕의 경지에 머무른다 하는 것은 모든 불도의 공덕을 내는 경지에 머문다라는 뜻입니다. 네, 불도라는 것은 부처님의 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인욕의, 이, 그 인욕의 경지에 머무른다 하는 것은 삼관, 삼재, 즉 공과 중 삼재를 논하는 것이 됩니다. 음. 예, 삼관에 대해서 이미 전자에 설한 바가 있기 때문에 다시 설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경문에서 부드러이 화하고 선의 순종을 해서라는 말씀을 이제 조금 전에 읽었죠. 이 뜻은 뭐냐면 부드러운 것은 동사섭이라고 해서 중생과 같이 하면서 중생에게 가르침을 주는 것인데요. 이것은 그 중생을 굴복시키는 행을 뜻하는 것이고, 선한 것은 신통인으로서 모든 부처님의 색신을 보게 되는 삼매에 비유한 뜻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진제를 따르는 것인데, 이것은 거짓으로 점철된 견해라고 하는 그런 현혹과 사혹, 그리고 추운 것과 더운 한열을 참는다 하는 뜻으로 부드럽다고 비유하신 것이 됩니다. 그럼 걸칠지 아니하고 마음에 놀라지 말 것이며 라는 이제 경문은 어떤 환경에서도 거칠거나 놀라거나 중생을 그 가르치고 인도한다 하는 뜻이 됩니다. 이것은 공한 법을 바르게 알기 때문에 거칠거나 놀라지 않는다 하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모든 번뇌라는 것도 궁극에는 공한 법으로 그 마음도 거처할 것도 없고 선정과 해탈법 가운데에서도 행할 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실상묘법연화경.